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은 사월을 바라보는데 아직까지 꽃이 피지 않고 있다. 여기도 꽃이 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다른 꽃들은 전부 펴서 지금 지고 있죠. 자, 여기도 다 이렇게 땄습니다. 자, 땄는데 이 꽃을 너무 오랫동안 달아놓거나 아직까지 피지 않았으니 우리가 키우시는 분들은 피우려고 온도를 주거나 또 일들을 하겠죠. 또 지금 중앙기온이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 꽃이 제때 피지 않고 조금 타이밍이 늦어져서 아직까지 전혀 움직이지 않거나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라면 난초에 미치는 영향이 어떨까라는 걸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철을 이렇게 부어보면 여기에 보면 이 새싹이 하나 여기다 하나 있죠. 자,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꽃이 붙어 있으면 이 꽃은 난초의 입장에서 수분, 벌이 와서 가로바지에서 종자를 사만 개, 오만 개 정도를 여기다 만들어서 실을 날려 보내려고 하는 본능이 있겠죠. 그걸 하려고 또 꽃이 피었고요. 그렇게 보면 지금 이 친구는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혹시 오늘이라도 내일이라도 모레라도 벌 한 마리가 날라올까 라는 심정으로 지금 향기를 만들어서 아우 냄새가 많이 나네요. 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새싹을 빨리 키워야 되는데 더뎌지게 되죠. 또 과도한 양의 단백질을 소모하게 되죠. 그렇게 본다면 꽃은 이렇게 따주는 것이 맞다. 그리고 더 일찍 따줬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렇게 본다면 여기 아직까지 피지 않은 것들은 지금 시기를 많이 놓쳤다는 것이죠. 이때 어떻게든 꽃을 피워서 보려고 무리하게 하다가 보면 아, 저장 양분만 아, 대량으로 소실시키고 아, 난초는 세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아, 점을 말씀드려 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새뿌리꽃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서 이제 봄이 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있는데, 아, 이 새싹도 하나 만들어졌군요. 지금 이 꽃이 없었더랬었으면, 아, 이 새싹은 이미 이 정도가 좀 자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새싹은, 아, 금년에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작년 완전 하반기 때 만들어졌겠네요. 자, 꽃, 아, 피우지 않고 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 이 정도 시기를 거치게 되면 이 화경은 굉장히 단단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소프트한 게 아니고요.
자, 꽃이 궁금하네요. 어떤 모양을 하고 있을까요? 아, 황색이군요. 참 색상이 좋네요. 아, 참 익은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꽃을 땄습니다. 자, 꽃을 아, 너무 오랫동안 아, 달아놓거나 그리고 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꽃이 피지 않는 것은 아, 굉장히 난초 농사에 좋지 않다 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들어가고 있는데도 계속 달아놓는 정도라면 아, 굉장히 양분을 많이 소모할 수 있다라는 점을 또 알려드리면서 아, 오늘 영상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이 꽃을 아, 제가 내일이나 모레쯤 아, 제거를 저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살 사람이 아, 뭐 꽃 펴야 팔겠, 팔겠죠. 지금 이렇게 돼서는 팔 수가 없죠. 자, 자, 초록색과 황색입니다. 아, 본편 영상 아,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늦게까지 피지 않고 이렇게 버티고 있는 꽃들은 기온이 높아지면서 에너지 소모가 많아지기 때문에 새싹이 굵어지고 새싹이 자라는데 지연시킨다. 아, 무리를 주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가 조금 지났다 싶으면 꽃을 따주는 편이 좋다라는 걸 어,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꽃이 펴 있으면 적당한 시기가 지나고 나서 시들려고 하는 단계까지 이렇게 보존하게 되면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하기 때문에 세력이 떨어지게 된다는 점도 아울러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기대바랬습니다.